네, 오늘은 찾아가는 승품단 심사 저희 태권도에서 처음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네, 화이팅입니다. 아, 우리 아이들 연습하고 있어요. 네. 안녕. 안녕. 잘할 수 있어요? 좋아, 그럼 우리 조금 있다가 열심히 한번 해보자. 화이팅!
자, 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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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자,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가 아닌데 이민기네.
화이팅! 차렷! 경례! 준비! 주춤 서기! 몸통 한 번 지르기 하나! 둘! 두 번 지르기 태권 하나! 둘! 둘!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왼 앞서기 아래 막기! 나가면서 아래 막기 3회 뒤로 돌아 기합까지 시작! 나가며 얼굴 막기 3회 시작! 바로 품새 태극 1장 구령 없이 시작! 바로 태극 3장 구령 없이 시작! 바로 쉬어. 겨루기 준비 시작!
그만. 인사. 도장. 차렷. 인사. 준비. 오른발 뒤로 빼며 왼 앞굽이 아래 맞기. 나가며 손날목 치기 3회 뒤로 돌아 기합까지 시작. 나가며 뒷굽이 손날 거들어 몸통 맞기 3회 시작. 바로 쉬어. 태극 5장 준비 시작. 바로 금강품새 준비 시작. 바로 겨루기 준비 시작.
자, 이렇게 해서 심사가 끝났어요. 여러분들 잘한 것 같아요? 잘한 것 같아요? 네. 좋아. 그러면은 우리 서영이는 오늘 심사 끝났는데 마음이 좀 어때요?
편안해요.
편안해요?
네.
떨렸어요? 아니면은 어땠어요?
안 떨렸어요.
안 떨렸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잘한 것 같아요?
네.
우리 서진이는 잘한 것 같아요?
네.
좋아, 좋아. 우리 모두 오늘 최선을 다했죠? 네. 모두 합격했을 거라고 관장님은 믿고 있습니다. 자, 전체 일어서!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 모여서 화이팅 한번 하고 그리고 우리 끝내도록 합니다. 자, 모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다 모여. 다 모여. 손 모으고. 손 모으고. 좋아, 같이 하자. 다 모았어? 좋아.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힘들지 않았어요?
네, 안 힘들었습니다.
어때? 합격할 것 같아요?
네, 합격할 것 같은데 우리 승우 놀릴 생각에 가슴이 떨리네요.
<laughs> 승우.
아, 모르고 다시 준비 제시할 때 모르고 한 발 틀렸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떨어질까봐 지금 굉장히 떨려요.
아니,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네.
합격할 거예요.
화이팅! 잘했어요. 박수. 자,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여기 보고 하나, 둘, 셋.